아, 입을 벌려보세요. 예, 이렇게 요게 귀 앞에 있는 데가 관절돌기고, 요쪽에 이제 접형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는데, 요 안에, 요 안에, 악관절 안에 관절돌기하고 접형골 쪽에 연결되어 있는 작은 근육이 있어요. 이게 심부에 있는 근육인데, 예, 외측 익돌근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palpate이 바깥에서 잘 안 되죠. 음, 이게 이제 얘를 마사지하는 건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압을 크게 한번 벌려 보실래요? 입을? 예, 오케이. 이때 이제 예, 악관절이 움직일 때 그 악관절이 움직이는 부위에 예, 그 깊게 음, 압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살짝 닫아보세요. 이렇게 해서 장력을 유발시키는 그런 테크닉을 써야 됩니다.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요 이렇게 국소압이고 심부에 있는 거는 이렇게 근육침을 놓으면 좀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 해보세요. 아. 그래서 요 위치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요 광대뼈 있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저평이에요. 살짝 닫아보시고, 네. 그럼 이제 요쪽에 살짝 닫은 쪽에 이렇게 침을 놓고요. 예, 이렇게 압력을 조금 줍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 깊이로 들어가게 돼요. 이 봉이 있기 때문에 봉, 봉에서 나머지 있는 사이즈만큼만 들어갑니다. 여기서 살살 돌려서 약간 또 집어넣으시면은, 예, 그 익돌근의 압통에, 예, 침을 이제 그 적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봉을 사용하게 되면 순식간에 빠르게 압을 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밑에서 위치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압력을 줍니다. 이 저평 쪽으로 해, 하게 되면은, 예, 저평의 그 접형골 쪽에, 예, 순환, 혈액과 림프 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예, 요쪽으로 지-, 예, 있는 접형동 안에 그 부비동염이라고 하는 그 치료를 갖다 간접적으로 좀 할 수 있어요. 요 안쪽에 이 기시점이 되는 부위를. 그래서 살짝 이렇게 아, 예, 침을 찌른 상태에서, 예, 입을 살짝 벌리고 닫아 보세요. 이렇게 설리고, 벌리고 닫는 걸 좀 반복해 보세요. 예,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되면, 예, 침이, 예, 침을 이렇게 레이어 사이에다 찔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근육이 움직이게 되면 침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심부에서, 심부에서 움직이게 되면 이제 그 자극으로 인해서 혈액과 림프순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침에 대한 공포나 트라우마가 있으면 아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여기다 좀 압을 조금 깊게 더 넣어도 돼요. 얘는 이 근육은 약간 심부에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자극을 해주게 되면, 예, 시술자가 입을 벌렸다 닫았다 하게 되면, 예, 그 근육 레이어가 움직이면서 침이 이렇게 움직이지만, 예, 피술자가 좀 그런 걸 두려워하거나 트라우마가 있으면은 시술자가 대신해 주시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약간 이렇게씩 압을 주게 되면 근육이 움직이면서 침 좀 더 활성화가 돼요. 자, 여기는 이제 외측 익돌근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예, 여기는 이제 교근입니다. 요 교근 조면이 있고요. 예, 이 조면 방향으로 놓게 되는데 한 두 방 정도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기는 이제 뼈가 있기 때문에요. 예, 뼈에 닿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뭐 관통되는 건 아니니까. 자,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그, 그 아, 압력 때문에 예, 통증이 좀 덜합니다. 그리고 이 교근 이 자체는 예, 젖산이 많은 부위예요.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말하고 씹고 뭐 대-, 대화하고 이렇게 저작하고 하는 동안에 젖산이 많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약간 좀 아픕니다. 그냥 마사지를 해도 조금 아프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침을 찌르면 약간 아플 수 있지만, 예, 이것도 그 과-, 예, 치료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즐기면은 또 오히려 시원한 감이 또 있습니다. 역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교근의 압통을 예, 침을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침은 소위 말해서 동양에서 말하는 게 경락침이 아니고요. 근육침입니다. 근육침. 이게 침을 찌르게 되면은 이 침 자체를 이제 그 바이러스를 인식하고 항체가 일로 모이죠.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하고 그 항체가 이제 서로 뒤섞이면서 에, 이게 림프나 이제 혈액순환을 강제시키는 테크닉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한 이십 분 정도 놓고요. 주변은 좀 따뜻한 게 좋습니다. 주변 근육이 이제 따뜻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서 적외선 온열기 같은 거 눈에 들어가지 않게 눈은 좀 가려주시고 여기다 빗을 좀 쬐 주시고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그 후에 이제 발침을 하시면 됩니다. 발침을 할 때, 발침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주변을 약간, 에, 건드려서 신경을 다른 곳으로, 에, 이렇게 유도를 하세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예, 빼면 됩니다. 어떤 경우는 여기 이제 피가 따라 올라오는 수도 있는데, 예, 그건 아무런 것도 아니니까, 예, 소독약 이렇게 준비돼 가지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예, 그 발침까지 됐고요. 발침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요 악관절 주변으로 해서 다시 압력을 줘서 혈액순환을 조금 더 강제시킵니다. 예. 예, 근육침은 꼭, 예, 이렇게 경락이라든가 뭐 이렇게 동양의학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예, 그 anatomical 관점에서도, 예, 근육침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닙니다.